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그 스팟이라 해서 우리가 마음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뭐냐면 입을 일단 지금 시험 아주 어렵더라. 아까 정답이 르우벤이었습니다. 르우벤 이거 어려워요. 그죠? 이런 거 내면 된다 안 된다? 이름 석자 자기 이름 세 개 알면 참 좋고, 성경책은 언제 읽으면 좋다? 잠이 안 올 때. 어제 오늘만 내 낮에 막 커피를 너무 많이 해서 잠이 절대 안 온다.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했는데 양이 삼만 칠천 마리인데도 절대 잠이 안 온다 할 때는 뭐를 읽으면 좋을까요? 성경책을 읽으세요. 잠 안 올 때 막 르우벤 뭐 아주 어려운 용어가 많잖아요. 그럴 때 하는 게 르우벤이지. 그래 어려운 단어 참 시험 너무 어렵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끼리 이거 시험 비스무리한 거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 보시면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치고 박수 한번 하! 할 때는 박수 한번 오른쪽에 하! 박수 한번 시작 하! 박수 한번 시작 하! 이제 박수 두 번, 박수 두 번 시작 하하! 하하입니다. 하하. 왠지 아십니까? 지금 너무 안 웃어가지고 입꼬리가 일주일 말고 다 쳐져 왔어요. 좀 땡겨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 박수 한번 시작. 하! 박수 두 번 시작. 하하! 박수 세 번 시작. 짝짝짝 하하하. 박수 네 번 시작. 짝짝짝짝 하하하하. 아무도 옆 사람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본인 모습이 가관입니다. 그런 좀 알고 계세요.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하하하. 밤새 어깨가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이 말입니다. 그리고 어깨와 뭐예요? 귀가 멀수록 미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목이 항상 뻐근하고 저 뒤에 제가 볼 때 우리 간사님이 제일 목이 아플 것 같아. 맨날 컴퓨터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목이 많이, 승모근이 많이 아파요. 우리 선생님들도 어때요? 목이 아프다 안 아프다? 목이 뻐근하게 늘 이렇죠? 왜냐면 우리가 여기에 용량이 너무 많아서 얘를 지탱하고 있는 목이 늘 아파요. 목 우리 한번 돌려줄게요. 숙이고 바로 하고 오른쪽 바로 왼쪽 바로 한 바퀴 삐 반대쪽도 삐 돌려줍니다. 어디 딴 동네 소풍 몇 분 따라가셨는가 봐요. 오늘 출석률이 좀 낮네. 예?
자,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를 한번 해볼게요. 스트레스. 오른손 야! 시작! 야! 이쪽도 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왜? 이쪽도 왜? 연습. 야! 야! 왜? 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버리고는 말리고서 누구를 기다리나 낭낭 십팔 세 열여덟 개 말입니다. 십팔이 여기 아니고 열여덟 개. 거들리기는 야! 야! 북적새 울 때만 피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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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이제 소짝꿍 소짝꿍 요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신다? 준비 시작. 열을 하면 되고 이로 시작. 야! 야! 강사 보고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시작. 야! 야! 왜? 왜? 됐죠? 빡빡빡빡 말리고서 못 살려. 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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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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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떠나 그리움이 못신됐어요. 야야 잘합니다. 돌뿌리 차며 낭낭 야! 야! 왜? 왜? 서 서짝 분명돼요. 허벅지 두드려 주시고 한 번 더 해야 돼요. 노래가 안 돼요.
야야입니다. 야! 야! 왜? 왜? 서, 서, 자, 자. 어때요? 좀 스트레스 풀리실 것 같죠? 실컷 야야 해보잖아. 누가 러브앤을 적었노? 야! <laughs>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좀 어렵다. 그죠? 예. 자, 이제 위가 내려가. 이 허, 이 우리 겨드랑이가 뭐 많다? 노폐물이 많다. 하나, 둘, 셋, 넷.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이쪽은 세 번 하고 박수 한 번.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박수. 두 번 하시고 박수 두 번. 여기도 두 번 하시고 박수 두 번. 한 번 하시고 하나, 둘, 셋. 한 번 하시고 하나, 둘, 셋. 여러분 왜 좌뇌가 발달했다, 우뇌가 발달했다 이런 거 얘기 들어보셨죠? 예, 그게 뭐냐면 우리가 오른손 잡이는 오른손만 계속 사용하니까 한쪽 뇌가 많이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오른손 왼손 자꾸 천천히 연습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쪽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둘, 셋, 박수. 왼쪽 둘, 셋, 박수. 하나, 둘, 박수 두 번. 여기도 둘, 박수 두 번. 한 번 하시고 박수 세 번. 한 번 하시고 박수 세 번. 이 말 천천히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노래는 어떻더라? 빠르다. <laughs> 해볼게요. 이 말 빠릅니다.
워밍업 합니다. 양쪽 가시고 이쪽 하시고 양쪽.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박수. 박수. 두 번. 두 번. 한 번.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많이 어렵다. 무조건 한다. 완전 어렵다. 그죠? 루비도 어려운데 이거 더 어렵다. 이 꼴을 올려주세요. 아까 하이로서 안 됐네요. 이쪽도요. 양쪽도요. 시작. 양쪽도요. 시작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네 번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네 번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한 번. 완전 어렵다.
로벤보다 더 어렵다 오늘. 그렇죠? 그런 것 같죠? 어, 어디 씨발 어려운 걸 가져와가 힘들게 하노. 안 될 때는 어찌한다. 박수만 한번 쳐봅니다. 그죠? 그런 것 같죠? 오늘은 로벤도 맞추는 우리 선생님들께 멋진 속담을 알아맞추는 거 가져왔어요. 한번 해봅시다. 시. 예? 속담 맞추기입니다. 해볼까요? 요쪽 우리 선생님들 한번 맞춰보세요. 안 보입니까? 오예! 두 번째 선생님이 맞췄어요. 자, 다음 넘겨볼게요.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뭐가 누가 듣는다고요? 쥐가 듣는다. 아, 큰일 났다, 이제. 아까보다 이 단계다. 오예! 어우야, 이 분단이 두 번째 다 맞췄어요. 오, 이 분단이 이백 점입니다. 삼 번 해볼게요. 로벤보다 더 어려운 점점 나온다. 고래싸움에? 뭐라고요? 새우 뭐 터진다고요? 새우 등 터진답니다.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한자 시험을 쳤는데 한문 수업이 있었어요. 이 답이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데 친구 하나가 답을 적었는데 고래싸움에 새우 배 터진다 했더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 분단이 제일 점수는 높습니다. 자, 하고 해보죠. 정답이 나왔죠. 잘못했습니다. 예, 자, <coughs> 한번 해보세요. 다음. 뭐라고? 어우, 예. 어우, 이 분단이 아주 좋아요. <coughs> 맹두나무는 어찌 하는지 우리 한번 기다려봅니다. 오른손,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 허벅지 한 번, 오른쪽 한 번, 박수 치고 야! 시작. 하나, 둘, 셋, 야! 그럼 이, 이 손 놀고 있잖아. 얘도 하나, 둘, 셋, 야! 됩니까? 와, 오늘 강사님이 러브앤보다 더 어려운 걸 자꾸 가져온다. 점점 어렵네요. 저 오늘 내탕 뛰어야 되거든요. 완전 바빠요. 완전 피곤한데 안 피곤해 보이려고 화장을 떡땅시기로 했어요. 선생님들도 어, 내가 오늘 어제 많이 피곤하다 할 때는 화장으로 변장을 하십시오. 그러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허벅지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됩니까? 시작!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오, 시민실버대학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너무 똑똑해요. 어이. 준비됐죠? 어떻게 한답니까? 하나, 둘, 셋 합니다. 우리가 로벤을 맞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 되지 싶습니다. 셋, 넷, 하나, 둘, 하! 서울로 누굴 찾아서 박자 좀 맞춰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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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맞추시면서 연습 다시 해봐야 되겠다. 연습 다시, 연습 다시. 박자가 안 맞아요. 자, 시작. 앵두나무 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났네. 물종이 호밀자루 나도 몰래 내던지고. 셋, 넷. 되죠? 그럼 음악 틀지 말고 우리가 노래 부르면서 한번 해봅시다. 그게 되겠죠? 야, 지 혼자 너무 빨리 가네. 우리 양 오십 대고 우리는 육십 대고 이러네요. 그죠? 천천히 시작. 앵두나무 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났네. 살살 물종이 호밀자루 나도 몰래 내던지고 말만 들은 서울로 누굴 찾아서 기쁘기도 독수리도 장독힘을 샀다네. 소리도 나고 손도 딱딱 맞네요. 어디 가거든 그러십시오. 내가 시민실버대학 다니냐고 얘기하시면 퀄리티가 좀 높아요. 왜냐? 로우밴을 맞추는 사람 아무도 없다는 생각을 꼭 하십시오. 아까 보니까 막 휴대폰 갖고 컨닝 많이 하시던데 완전 어렵더라, 오늘 문제. 오늘 많이 어려워요. 친구끼리 많이 상의해서 정답을 적으시는 걸로 하십시오. 선생님들 시험이 많이 어려워요.
다음에 인생 팁 우리 뭐 움직여 볼게요. 우리 외워. 자, 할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로봇처럼 마지막에 하나, 둘, 셋, 넷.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박수 치시다. 긴가민가 할 때는 하지 마라. 돌아갈까 말까 할 때는 갑니다. 가던 길 가라. 세 번 참고 삼, 세 번 참고, 세 번 웃고, 허벅지 세 번 인사하고, 옆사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잊지 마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안 웃으면 이 꼬리가 내려가서 화나게 보입니다. 긴가민가 박수! 돌아가자. 갑시다. 가던 길 가라. 세 번 참고, 세 번 웃고, 세 번 칭찬하고, 감사합니다. 반대손 배꼽 인사, 악수요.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요. 뿌리대로 거두는 게 인생이라지. 어깨춤요. 우리의 인생에 양쪽이요. 사랑도 챙겨요. 앞으로 가실게요. 행복도 올 테니. 한번 웃어보실까요? 강냉이를 여덟 개. 강냉이 없으면 옥수수를 내봅니다. 여덟 개 나와요. 할까 말까 해라. 긴가민가 하지 마라. 돌아갈까. 갑시다. 가는 길. 세 번 참고요. 세 번 웃고, 세 번 칭찬하고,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요. 우리대로 거두는 게 인생이라지. 어깨춤 한번 춰주실게요. 양손이요. 선물처럼 감사합니다.
악수하십니다. 반대손이요. 배꼽 인사요. 고맙습니다. 이쪽도요. 배꼽 인사. 우리대로. 반대쪽이요. 우리의 인생에 양쪽이요. 선물처럼. 오늘도 이 노래 한 곡을 마지막에서 열심히 웃어보겠습니다. 달려봅니다. 난 춤이 안 된다 하시는 분 언제냐면 제가 춤 가르쳐 드릴게요. 요렇게 앞뒤로 춤이 안 되시는 분은 어디 가서 춤춰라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오른손 두 번, 왼손 두 번. 춤추는 것 같아요. 이것조차도 안 돼요. 뒤를 앞으로 다시 두 번 해볼게요. 한 번씩이요. 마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옆 사람 보시면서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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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부기. 춤을 언제 춘다고요? 두 번. 두 번이요. 앞에 오른손 앞에 하셔가지고 두 번씩 하시는데 이것도 안 되시네. 야. <laughs> 아우, 어색합니다, 선생님요. 빰빠바빰빰. 셋, 넷. 됐어. 두 번 해볼게요. 이쪽이요. 여기도 해주세요. 셋. 완전 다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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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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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기. 앞으로 두 번. 기타 부기. 춤이 안 되면 이거 두 번 하면 돼. 진짜 춤이 안 된 정말 안 되네요. 이것도 안 되는, 완전 어색해요, 선생님. 두 번. 아, 안 되구나. 다음에 더 해서 숨이 안 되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하십시오라는 걸 제가 한번 더 연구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